하나, 둘, 셋.
청이 똥 쌌어요. 똥 쌌어요.
<laughs> 우리 집 아주 잔치다 잔치. 청이 똥 싼 게 우리 집 잔치야.
똥 쌌으니까 가자. 똥 쌌으니까 이리 와. 들어와. 청이 똥 쌌어요 했는데 똥 쌌어요 하면 주는 게 따로 있는지 바나나를 주니까 <laughs> 안 먹어.
어.
이리 줘봐.
바나나 잘 먹었잖아.
어, 어 이거 환장하고 먹었는데 청이 똥 쌌어요.
아니라 이거지.
그거 아니라는 거야.
아니야. 그러면은 이거라 이거야?
응. 청이 똥 쌌어요 하면 먹는 게 어떤 거야? 자, 자 주, 주세요 해서 줬잖아.
바나나 안 먹어? 오, <laughs> 이거 웃긴 멍멍일세.
<laughs> 웃기고 있네. 바나나 잘 먹었잖아. 이거 뭐 이런 게 다 있어 이거.
청아, 바나나 안 먹어 너? 진짜? 줘봐. 먹어. 안 먹어.
이야, 이거 웃기고 있네.
맛이 없어. 야, 야, 까다로워지고 있네. <laughs> 멍멍이 까다로워지고 있어, 멍청이.
청이 똥 쌌어요 하고 <laughs> 이거 먹어자.
야, 청아 이거 먹어. 자, 이거 안 먹어.
이야.
이야, 이거 웃긴 멍멍일세.
참 이제
참 어이가 없네.
다음에는 계란을 한번 해봐야 돼. 계란.
청아 이거 먹어.
계란을 먹을 때 한번 똥 쌌어요. 야, 이거 야, 이 새끼가 진짜.
이 웃긴 새끼 봐라. 이 웃긴 새끼 봐라.
야,
야, 너 너무 웃긴 거 아니야?
너 웃기는.
어?
<laughs>
엄마 개딸.
빨리 놓고니까.
야, 웃기네.
야, 이거 진짜 똥 싸면 그거 먹는 게 아니야?
야, 야가 빠, 야가 빠졌네. 먹었어.
똥 싸면 다른 걸 주는 건데.
삼겹살 먹고.
이야,
청아 이거 먹어. 아빠한테 달라 그래. 주세요 해. <laughs> 안 준다 이거야.
참 기가 막히네.
그 다음에 바나나 먹지.
어.
어, 삼겹살을 먹고 나서.
아니, 삼겹살이 없을 때 이걸 줬는데 안 먹었잖아. 똥 싸고 난 다음에 주는 게 따로 있는데 왜 이걸 주냐 이거지. 그래서 저 삼겹살을 가져오니까 그걸 먹고 이걸 달.
이야.
아, 이제 또 뭐 드셔? <laughs>
원래 그래. 계란이 있잖아.
아이고.
응?
계란, 계란 삶은 게 있잖아.
어, 어,
지가 눈으로 냄새를 맡은 거야. 응?
어,
안 돼.
그 다음에 내가 파프리카를 주잖아.
어, 어.
안 먹어.
이거는 먹는 거 아니야. 웃기고 있네 이게 진짜.
똑똑이네, 똑똑이야.
네가 아침에 나를 웃게 만들었네, 청이가. 응?
똑똑아,
청이가 아빠를 웃게 만들었어.
똑똑아.
어?
고구마 드셔.
빨리 씻어.
가서, 가서 뭐 드셔.
빨리 씻으라고.
끝.
어이구, 웃겨 죽겠네.